여러분, 소민신입니다. 저 여기 많이 다쳤죠? 음, 그 칼에 베었어요. 요거, 요거를 자르다가 요게, 요게, 요게요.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. 근데 여기를 자르다가 베었어요. 둘 다. 요건 잡다가, 잡다가 잘렸고요. 요거는 자르다가 잘렸어요. 여기가 지금. 자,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필통. 이 강아지, 귀여운 강아지예요. 열어볼게요. 요거는 그냥 사인펜 필통이에요. 몇 색이냐면요. 저는 십이 색으로 알고 있어요. 어, 죄송해요. <clears throat> 한, 잠깐만요. 우와, 너무 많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어, 네, 십이 색이 맞는 것 같고요. 이렇게 십이 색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필통. 그 다음 필통으로 가시죠. 고고! 얼크! 이건 안 빠져요, 잘. 어, 요 필통은요, 요 필통 같은 경우는, 어, 나무 필통인데, 요거는 친할머니가 사주신, 경주에서 친할머니가 사주신 필통입니다. 와. 안에는 그럭저럭 그냥 연필, 연필 몇 자루지? 잠깐만요. 여섯 자루가 있고요. 여기 지우개가 하나 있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장미랑 그런 게 그려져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친할머니 감사합니다. 하트 뿅뿅. <clears throat> 그렇죠. 세 번째는요, 요, 요 베트남에서 할아버지가 사주신 스퀴시 같은 이런 필통인데, <clears throat> 필통인데요. 이 필통 안에는 아무것도 없죠? 여기 있습니다. 이건 너무 빵빵해가지고 방금 정리하다가 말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몇 개 먼저 소개해볼게요. 먼저 <clears throat> 요렇게 라이언 연필 네 자루, 라이언 연필 네 자루, 어피치 연필 네 자루가 있습니다. 짠. 얘는 아직 사용하진 않았는데 깎아만 놨어요. 안 들어가가지고 이게 상당히 기, 길거든요. 길어가지고 연, 이 필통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냥 깎았어요. 자, 우선 이렇게 연필 여덟 자루 다 합해서 여덟 자루, 아, 여덟 자루.
자, 그 다음은 이것도 연필이랑 마찬가지인데요. 이거는 빼서 꼽아 쓰는 거예요. 짠, 요렇게 쓰고 부러지면은 이걸 잡아 빼요. 그러면 안에서 또 다른, 다른 연필 심이 나오죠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이거를 잠깐만요. 뜯고 요거 빼고 올게요. 네, 여러분, 이건 빼, 빼는 게 아니고요. 이렇게 심이 나왔죠? 이게 심이 나왔으면요. 이렇게 심이 나왔죠? 그러면 요 위에다가 꽂아서 꾹 눌러주면 얘가 되는 거예요. 이제 이제 얘가 연필이 돼서 또 꼽아서 끼고 꼽아서 끼고 계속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쓸 때는 잘 써져요, 이것도. 음, 짠, 여기다가 글씨체 엄청 안 예뻐요. 어, 죄송합니다. 제가 이 여기가 판이 고정이 잘 안 돼가지고 짠. <clears throat> 어쨌든 하여튼 이렇게 쓰는 이렇게 쓰는 연필 두 개입니다. 하나는 피카츄고 하나는 꼬부기. 꼬부기인가? 모르겠어요. 여긴 피카츄만 그려져 있는데 여기는 꼬부기도 그려져 있고 뭐 이상한 것 막 그렸어. 자, 어쨌든 연필. 연필인데 얘도 포켓몬스터인 것 같아요. 으쌰. 자, 그 다음은 반짝이 펜이에요. 반짝이 펜. 여기 또 있다. 반짝이 펜 다섯 종류. 아, 여기 빨간색은 잘 나와요. 빨간색은 잘 나오고요. 어, 요거는 주황색인데 이것도 잘 나오나? 네, 이것도 잘 나오는 편이에요. 파랑색도 잘 나오는 편이고요.
회색, 회색인가? 은색도 잘 나오는 편인데 첫 번째 막 이렇게 그을 때 잘 안 나와요. 첫 번째로 그을 때 <clears throat> 노란색은 잘 나옵니다. 그나마 얘가 제일 잘 나와요. 얘가 부드러워요. 부드럽게 써져서 좀 좋아요. 제 사인이에요. 이거는 초, 초딩 사, 사인인데 선생님이 지어주셨어요. 짜잔. 자, 그 다음은 이 연필 두 자루. 연필 두 자루가 있습니다. 이 연필 두 자루는 제가 원래 집에서 쓰려고 했는데 어, 연필이 여덟 자루나 있잖아요. 여덟 자루나 있는데, 여덟 자루가 있는데, 어, 두 자루를 더 챙겨가지고 열 자루를 만들어버렸어요. 그냥. <laughs> 열 자루를 채웠어요. 그 다음은 이렇게 연필, 색연필 세, 세 종류가 있는데, 이건 채점용 사인, 그, 그거예요. 이게 채점용으로 할 때 이렇게, 이렇게 정답 이렇게 할 때 부드럽게 잘 써지더라고요. 요거는 그, 어, 아쉽다. 아, 손가락. 잠깐만요. 여러분 갔다 왔습니다. 요거는 채점을 이렇게 하고 아쉽다 점점점점. 그리고 요거는 노력해 봐. 노력해봐. 아쉽다. 뭐 이런 식으로 글 써주거든요. 저희 반은. 그래가지고 이런 거를 꼭 챙겨갑니다. 짠 놓고, 요거는 볼펜인데 원래 저런 요런, 요런 게 없었을 때, 없었을 때는 제가 요걸로 했어요. 요것도 상당히 잘, 잘 채점이 되고, 요것도 파란색으로 아쉽다 뭐 이런 식으로 써주는, 써줬는데, 음, 그냥 안 쓰고 있는 거고, 요거는요, 요거는 <clears throat> 그냥 그림 그릴 때 쓰는 펜이에요. 요것도 부드럽고 잘 써지고, 요건 얇은 편인데 두꺼운 편, 얇은 편이 있어가지고 어, 여긴 얇은 편이고 여긴 두꺼운 편인데 두꺼운 편, 얇은 펜 있어가지고 참 유용하게 쓰이는 그런 그럼 펜이에요. 우짜. 자, 오늘은 이렇게 펜, 그, 필통 소개를 마쳐봤어요. 필통이 이렇게 있습니다. 필통 세 개. 필통을 소개해봤는데요. 오늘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안녕!